오십 대 초반의 감정 기복, 가족과의 불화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군요. 건강 문제까지 겹쳐 더욱 힘든 상황일 텐데요. 지금부터 차분하게 그리고 현실적인 조언을 담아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먼저 감정 기복이 심하다는 점이 가장 큰 어려움으로 느껴지실 겁니다. 호르몬 변화, 스트레스 또는 심리적인 요인 등 다양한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혹시 최근에 겪는 신체적인 변화나 건강 문제도 감정 변화에 영향을 미치는지 생각해 보셨나요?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타는 듯한 느낌, 혼자 감당하기 어려울 때는 망설이지 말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신건강의학과나 상담센터를 방문하여 전문적인 상담을 받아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속마음을 털어놓고 감정 조절에 대한 팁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가족과의 불화는 더욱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가족은 가장 가깝고 소중한 존재이지만 때로는 가장 큰 상처를 주는 존재가 되기도 하죠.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솔직하게 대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자신의 감정을 차분하게 표현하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경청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화가 나는 상황에서는 잠시 멈춰 심호흡을 하고 감정을 가라앉힌 후에 대화를 시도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만약 대화가 어렵다면 가족 상담을 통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고려해보세요. 객관적인 시각에서 문제 해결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건강 문제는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특히 오십 대 초반은 신체적인 변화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시기이므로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혹시 무릎에 통증이 느껴지시나요? 정형외과 의사 선생님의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무릎 상태에 따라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는데 수술 전에 다리 근육과 엉덩이 근육을 키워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근육이 없는 상태에서 수술을 받으면 회복이 더디고 수술의 효과를 제대로 보지 못할 수 있습니다. 꾸준한 운동을 통해 근육을 강화하고 재활 운동을 병행해야 합니다. 골다공증도 문제입니다. 뼈 건강은 노년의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골다공증 치료를 미루지 말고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여 적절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칼슘과 비타민 D를 충분히 섭취하고 햇볕을 쬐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매일 손수 밥을 하시고 화장실 가는 것조차 힘드실 수 있다는 생각에 마음이 아픕니다. 골다공증 치료를 병행하면서 근육을 키우는 운동을 꾸준히 하셔야 합니다. 노후의 삶의 질은 결국 근육에 달려 있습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규칙적인 운동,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활기찬 오십 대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당신의 행복한 노년을 응원합니다.